야, 어제 내가 먹다 놔둔 치킨 어딨냐? 설마 네가 다 먹었냐?
그지도 아니고 내가 그걸 왜 먹어?
그지니까 물어보는 거 아니야.
내가 아무리 배가 고프다고 더럽게 네가 처먹던 거를 먹겠냐, 이 찐따 새끼야?
오케이, 알았어. 너 내일 아침에 똥 싸면 물 내리지 말고 그대로 나 불러라. 네 똥 국과수에 의뢰해서 치킨 성분 영 점 일 퍼센트라도 나오는 순간 일단 그 자리에서 다이렉트로 네 아래턱 갈기고 저번 주에 아빠한테 구라치고 엑소 콘서트 보러 서울 간 거 다 말할 거니까. 마지막으로 묻는다. 먹었어? 안 먹었어?
에라이 추잡한 원시인 새끼야. 그래, 먹었다. 네가 왜 여자가 안 생기고 집에 처박혀 있는지 이제 알겠네.
그럴 줄 알았다, 이 멧돼지 같은 년아. 일로 와. 주먹으로 성형시켜줄 테니까.
그 뿅망치 맞고 아파하는 사람이 있기는 하냐? 그리고 제발 밖에서 아는 척 좀 하지 마. 내 친구들이 원숭이는 봤어도 고릴라 키우는 집은 처음 봤다고 하잖아.
네 친구들만 그러는 줄 알아? 내 친구들은
너 친구 없잖아. 왜 자꾸 있는 척해?
어, 그래. 느금마다 이년아.
우리 엄마가 느금마다 이 철없는 새끼야.
어, 그게 네 얼굴이야.
너 때문에 깨진 거울이 몇 갠지 알아? 따라하지 마. 이 나이를 똥구멍으로 처먹었냐?
네, 안녕하세요. 성심대학교입니다. 김영민 씨 본인이신가요? 합격 통보 드리려고 전화드렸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그런 사람 여기 없고요. 아무래도 잘못 거신 것 같네요. 만약 있더라도 거기 안 갈 거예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그럼 끊겠습니다.
네, 퇴학 조치하겠습니다.
네, 부탁드려요.
야, 오겹살. 혹시 성심대학교에서 전화한 거 아니지?
응, 아니야. 잘못 걸린 전화야.
네 인생은 용접 배우는 게 답이야. 어떻게 하면 전현을 호적에서 팔 수 있을까?